할 수 없는 거야, 그건.
있을 수
학교에서도 뭐라고 할걸? 그런 학생들? 응? 학교에서는 점수 깎을 거야. 싸우고 막 그러면. 예제 일 번은 뭐야? 평균수 문제. 평균수. 평균수. 비일 식수 문제. 지금 몇 분이야?
네 시 오십오 분이요.
평균수 문제는 뭐야? 그 한마디로 총수량을 총 목, 몫으로 나누면 평균수를 구하는 거야. 뭘 뭐로 나눈다고?
총수량
총수량을 총 몫으로 나눈다. 일 번 어느 식당에서 십일월에 첫 십 일간은 삼십사, 나머지 이십 일간 하루보다 원래 하루에 원래보다 삼 일을 삼 세제곱미터를 절약했다. 이 말은 얼마를 썼다는 거야?
삼십일 제곱.
삼십일. 그러면 십일월에 매일 평균 가스를 몇 제, 세제곱미터 썼나? 얼마 썼어요?
어, 잠시만요.
삼, 처음에는 삼백사십 썼고, 그 다음에 이십 곱하기 삼십일 나누기 뭐 해야 돼?
구백이십.
삼십. 얼마야?
구백.
이 번은
음,
뭐 재민이가 잘못한 거야 이번에는?
네.
음.
그냥 문을 닫았는데요. 하필 그 타이밍에 드, 이게 걔랑 걔랑 동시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거 제가 보고요.
근데 걔, 제, 제가 또 이 장민이가 걔가 문고리를 잡았으니까 당연히 제가 한 게 아니고 동욱이가 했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래서 걔가 의심을 했더니 동욱이가 억울해 하니까 둘이 이제 티격태격 싸우게 된 거죠?
둘 다 잘못했네.
세 명의 잘못.
재민이 쟤가 제일 잘못했고,
실, 실수가. 모두 다 실수.
계속 막 티격태격, 그러니까 싸울 뭐 이렇게 살다 보면 갈등은 생길 수 있지만 그걸 너무 표현하고 막 싫어하고 이러면 걔는 이제 그 사회에서 살아남기 힘든 거야. 공동체 사회에서. 응? 여러분이 공부도 잘해야 되지만 그런 것도 배워야 되는 거라고. 알았어?
네.
쟤 왜 저러냐?
뭘 당했어요?
넌 잘못한 거 없어? 있어 없어?
아니, 의심한 거 있는데 그거 가지고 저렇게.
뭐가? 뭐가? 왜 그래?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다.
아름답게요.
어.
오히려 좋아?
지금 몇 시예요?
야, 봐봐. 다시. 야, 같은 규격에 나사못이 약간 있었는데 너무 작아서 세기가 힘들어가지고 나사못 전체 무게를 달아보니 칠백육십오 그램이었고 오십 개를 빼내고 나머지를 달아보니 그 무게가 칠백오십 그램이었다. 나사못이 모두 몇 개 있을까?
너 여러분이 일단 봐봐. 오십 개를 빼내고 달아보니 무게가 칠백오십이었으니까 뭐야 이거? 칠백육십오에서 칠백오십 빼면 이게 십오 그램이 뭐 몇 개?
십오 그램. 오십 개요.
나사못 오십 개지?
네.
나누기 오십 하면 한 개가 영 점 삼 그램이야.
네.
아, 진짜요?
다이 뭐야? 몇 개야?
어, 저 이거 나눠서
이천오백오십 개요.
음, 칠백육십오 나누기 영 점 삼.
근데 저는 그게 칠백육십오가 십오로 나눠져가지고 오십일 곱하기 오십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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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지금 요 이론편은 여러분이 수학을 좀 잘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게 다른 책보다는 좀 쉬울 거야.
네.
아, 이런
근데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어?
쉬운 건 쉽고 어려운 건 어려워요.
그래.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알아둬야 된다고. 지금까지 몰랐던 학생들도 알았어?
넵.
그리고 페이지가 좀 안 맞는 사람들은 그 정확히 페이지 써 거기다.
접니다.
어? 쟤 나는 <laughs> 아니, 아까 와서 무슨 하소연 하더라고. 근데 몇 개 좋은 거야. 공간이 넓잖아.
아니, 공간은 넓은데 이거가 끄럴 듯.
뭐가 우리 다 풀문제입니다.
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아니 그러니까 공간은 넓어도 좋지만 얘들로 페이지가 다르잖아.
오히려 좋아.
그럼 네 페이지만 쓰면 되잖아. 요, 음.
페이지 이거 집에서 이거 아.
공간, 공간이 넓어요?
공간이 넓은 거야. 얘들 봐봐. 공간이 좁아 얘들.
왜 이래?
빠바.
야, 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여러분이 기일, 기일 문제가 뭐야? 기일이 뭐야?
죽은, 돌아가신, 돌아가신 분의 날.
돌아가신 거야?
죽었다.
아, 문제에 주어진 그 여러분 총수나 그에 대응하는 몫수에 근거하여 각 몫에 해당하는 수를 구하는 게 기일 문제야.
아,
네.
죽은 게 아니고.
아, 아.
<laughs> 아, 이게 기일이 이제 그런 것도 있지 뭐, 뭐, 뭐 할아버지 기일 이런 것도 있는데
죽은 지금. 네, 저희 매일 길에다 설명 써주세요.
상중, 상중. 상중.
나중에
그러니까 기회 때문에 깜짝 놀라가지고.
야, 나 상주 아들이었다.
상, 상중!
야, 오십. 나 상주 손녀였다.
사람 죽었다고 상중!
그 문제에 주어진 총수 및 그에 대응하는 그 몫의 수에 근거하여 각 몫에 해당하는 수를 구하는 거야. 알았지?
네.
문제를 풀면 쉬워. 봐봐. 예제 삼 번. 장난감 한 개, 장난감 공장에서 십육 일 동안 칠천칠백이십팔 개야. 이렇게 만들어. 근데 이런 속도로 만들어 나가면 하루에, 하루에 얼마나 만드냐? 그러면 한 달 동안에 몇 개 만들고 만 천오백구십이 개를, 너무 쉽잖아. 칠천칠백이십팔 나누기 십육 하면 하루에 얼마 만들죠? 몇 개 만들어? 한 달에 몇 개 만들어? 한 달에.
됐다.
응? 얼마야 이거? 만 사천사백구십 개. 그러면 만 천오백구십이 개는 얼마나 걸려?
이십사 일. 사 번. 빨리 풀어봐. <clears throat> 여기 기일 문제 특징은 가장 중요한 건 단위 수량 구하는 게 중요해.
이십사 일이 기.
단위 수량.
근데 그게 무슨 뜻이에요?
두 날.
응?
단위 수량이 무슨 뜻이에요?
단위 수량이 그러니까 단위가 되는 뭐 일, 일.
단위 다른 거?
단위가 되는 수량.
아,
알았어. 기준 수량이지?
아,
불도저 네 대로 십 일 동안에 흙을 사백 세제곱미터 밀어낼 수 있다.
와우.
지금 같은 유형의 불도저를 백십일 대 증가하여 흙을 천이백 세제곱미터, 세제곱미터 밀어내려면 며칠이 걸리는가?
네?
쉽잖아. 며칠 걸려?
십일.
이거 잘해야 돼. 이거 틀려요, 애들이 좀. 해봐. 뭐야?
틀리면 망신.
식 써봐.
불도저 비율이 언제죠?
쌤, 쉽네요. 팔 일입니다. 팔 일.
음.
팔 일, 팔 일.
아, 천이백을 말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꿈은 팔자.
칠일 아니에요?
응?
팔일이요.
저기요.
노잼이에요.
어떻게 하면 돼? 네 대가 십 일 동안에 흙을 사백 세제곱미터 밀어내니까 네 대가 하루 동안에 얼마나 밀어내?
삼 초, 삼 초.
네 대가 하루에.
사십. 아닌가?
음.
아닌가요?
사십 일, 사십 밀어내지? 어, 한 대는? 한 대.
한 대가 백, 아니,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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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
어머.
그러면 열한 대니까 아, 열다섯 대겠지?
네.
뭐야 답이?
아, 빠르, 빠르, 빠르.
팔. 그럼 백오십 나누기 아니 천이백 나누기 백.
며칠이야?
빨리 걸려, 빨리.
음.
어, 팔이요.
천이백 나누기 뭐?
팔일이에요. 프랑스 팔 일.
십오 일 걸려?
네.
아, 뭔가 이렇게 이렇게 네.
진짜로? 응?
뭐, 천이백 나누기 뭐 해야 돼?
프랑스 팔 일.
팔십.
십오.
어?
프랑스 팔 일. 아.
그 다음 식수 문제.
선생님.
이거는 이제 뭐?
그, 천, 천이백 난, 천이백 나누기 팔이,
응? 응.
백십오야, 그냥.
아니, 십오, 십오가, 아, 몰라.
똑같잖아 어차피.
아니, 십오나, 아니, 백오십이야, 원래.
아니. 아.
왜냐면, 야, 한 개, 한 대당 십,
선생님이 계산을 안 되셨네.
아, 이거
선생님이 잘못하셨네.
백오십이에요.
백, 백오십을 해야 되냐?
제가 그거,
네.
네.
네! 어, 이제 이게 이해가 되네.
그렇지 않다면 백이십이 대.
그 다음에 기일 문제는, 아, 식수 문제는 여러분 그런 거 있지? 그 나무 간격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이게 식수 문제야.
아.
아, 식이 식수.
예제 오 번. 총 길이가 십이 킬로미터인 노선이 있는데 이 킬로미터에 하나씩 역, 역을 설치하면 역은 모두 몇 곳, 몇 곳?
십이,
일곱 곳. 맞아? 십이 나누기 이 플러스 일 해야 되지? 그래 안 그래?
넵.
그러면 육 번은 뭐야, 식이? 백 나누기 십 뭐 해야 돼? 빼기 일 해야 돼?
더하기 빼기 일.
더하기 일 해야 돼? 빼기 일 해야 돼.
아, 너무 쉽다.
아, 기분
아,
와, 기분 나빠.
나빠.
진짜 기분 나빠.
근데 예제하고 이제 연습 문제를 또 잘 풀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연습 문제가 또 있잖아.
예? 네.
그러니까 틀리면 안 돼.
안 보여요.
아니.
칠 번은 뭐야? 사백 나누기, 이건 원형이야, 원형. 어떻게 해, 원형은?
그냥
그냥 하면 되지?
네.
네.
그래서 그, 그 공식이 뭐야? 그루수가 플러스 일하는 경우, 마이너스 일하는 경우, 아예 안 하는 경우.
나누기.
맞아?
네.
플러스 일은 어떨 때 한다? 야, 플러스 일은 어떻게 해?
어, 플러스로 뭔가 일자.
잘.
예제 오 번이 플러스 일하는 거고, 예제 육 번은 마이너스 일하는 거고, 원, 원형은 그대로야.
이건 그대로.
그냥 결과에 만나니까.
응, 팔 번 한번 해봐, 이제 여러분. 이거 지능 문, 지능 문제야, 지능.
팔 번이요.
지능? 지능이 떨어지네.
팔 번.
진.
해봐.
지능이 떨어지네.
이거 중요해. 해봐.
어?
이게 뭐?
아, 아, 그래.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지?
그러니까 뭔 소리인지를 몰라버리면.
아, 나 알았어.
응?
나 알았어요.
뭔 말인지 아니.
이게 좀 상, 창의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뭘?
말해도 돼요?
아니, 그림을 그리세요. 어떻게 배열되어 있는 거야, 그.
음,
숙제 똑바로 해라.
네.
너는 페이지를 너 걸로 그냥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선생님,
얘 걸로 하지 말고 네 걸로 하면 돼요. 니는 그냥 여기다가는 얘 걸 쓰지만 니는 그냥 네 페이지로 하면 되잖아. 그게 뭔 상관이야.
그러니까 그 주원 그 얘 얘 걸로 돼 있는 페이지가 제가 그 페이지가 제 책으로는 어, 어디인지 몰라갖고.
응. 표시를 해놓으세요. 너 페이지로.
아니 그러니까 그 제 페이지를 어떻게
그 표시를 어디에다 해야 되는 거예요?
제 아니
아니 무슨 얘기야. 내가 오늘 여기 연습문제 숙제 내줄 거 아니야. 네가 이 표시를 해놔라고 오십 페이지라고.
네.
오십, 오십일이 숙제일 거 아니야.
아.
니는 이렇게 공간이 있지만 얘는 공간이 없어서 그것도 상당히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아.
이거 얼마나 불편해.
그래서 오늘 숙제가 오십, 오십일이에요?
당연하지. 그걸 왜 근데 몰랐어?
네?
그걸 몰라?
아니죠.
야, 아홉 개 설치되어 있는데 전등이 세 개씩 열 줄로 배열이 돼 있대.
이 가로 세로로.
열 줄로.
음.
어떻게 배열되어야 되는가?
이거 가로 세로로 하면 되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야?
일단 세로는 세 개씩 놔두고, 네, 세로는 세 줄로 나눠서 위,
세 개씩이야. 그러니까 각각 세 개씩 다 배열이 돼 있어야 되지?
네,
응.
근데 총 몇 줄이야?
세 줄.
열 줄?
아, 열 줄.
가능해?
네.
응?
어?
대각선까지 괜찮은 거죠?
괜찮지.
그럼 괜찮지 않아?
괜찮지. 이거 대각선을 빼도 돼요?
대각선 해야죠.
상관없나요?
이거 벌써 세 개 됐고, 이건 됐어, 안 됐어?
두 개밖에 안 했어.
됐어요.
됐지?
됐어요.
여기도 있잖아.
네 개.
여기는 요거
이건 두 개.
여기 하면 되고, 맞아? 여기는 하나 더 해야 되지?
근데 네 개씩이에요? 세 개씩 아닌가?
나 얘 세 개 했잖아.
아, 저 네 개짜리도 있는데?
아, 이건 네 개네. 세 줄로 각 줄에 세 개씩 열 줄로 되어 있다 그랬지? 어?
네.
야, 이게 줄 아니야? 이게 줄? 이게 줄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요게 줄이고, 요게 줄이고, 요게 줄이고, 또 맞냐?
네. 네, 맞아요. 네.
네.
두 줄. 몇 개야 줄이?
저기도 있는데요. 있는데요.
맞아요.
저기도 있는데. 저기도 있는데요.
야, 그만해라.
몇 개야?
열, 하나, 하나, 하나,
열 줄 나오지? 아니 이게 줄이라니까. 한 줄?
네, 맞아요.
한 줄, 두 줄,
열 줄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네. 나옵니다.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잘 나.
일곱,
일곱 줄.
여기 돼야 안 돼. 일곱 줄. 맞아?
여덟 줄,
여덟, 열 줄보다
음.
여덟 줄, 아홉 줄, 열 줄.
<clears throat> 연습 문제는 숙제로 하고. 몇 쪽이야? 연습 문제.
이십팔 이십구.
내가 이제 요거는 한 번에 한다 그랬어. 이십팔, 이십구?
네.
요즘에 받는 사람은 몇 페이지야?
사십팔, 사십. 아, 아니, 아니, 뭐래, 뭐래.
사십팔.
오십, 오십, 오십일.
응. 그 다음에 일단 오늘 요걸 좀 그 숙제를 지금 다 해놨냐?
모르는
연습 문제 다 해놔 일단.
네.
내가 이거 다음 주에 이거 일단 끝내고 연습 문제 할게.
아, 여기 한 배가 있어.
네.
그리고 이제 방정식을 들어갈 거야. 그리고 점선각에서 도형이 좀 나올 거고.
야, 깜짝아.
살려주세요. 살만 목숨.
어.
사고를
목숨을 좋아해.
야, 엠디피 이제 빼.
들고
지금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가지고
이건 십구 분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엠디피 빼봐.
이십 분이에요.
E I M D G.
한 이십 분, 이십, 삼십, 한 이십 분은 해야지.